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거제 부자튜브입니다. 오늘은 거제시 하청에 위치한 상가 겸 주택을 소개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지도상으로 주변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건물은 거제시 고현동 기준 하청에 있으며 거가대교를 통하여 차량으로 약 십팔 분, 고현버스터미널에서 차량으로 약 십육 분 소요되며 거제산업고등학교와 하청초중학교가 위치한 하청의 하청면 사무소까지 차량으로 이 분 소요됩니다. 그리고 차량으로 삼에서 오 분 거리에 하청 야구장과 칠천도 입구가 있어 유동인구가 많고 거제대교를 통한 부산과 창원 등 타지역 접근성이 좋아 음식점이나 카페를 운영하기에 좋은 위치입니다. 그럼 마운틴 뷰가 일품인 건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건물은 거제시 하청면에 있으며 이천십사 년도에 건설되었습니다. 대지 면적은 천삼백이십 제곱미터 약 사백 평, 건축 연면적은 지상 삼 층 사백사십 제곱미터 약 백삼십오 평입니다. 건폐율과 용적률은 각 육십 퍼센트 백 퍼센트이며 토지 이용계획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추천 용도로는 일 층은 카페, 이 층은 음식점, 삼 층은 단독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일, 이, 삼 층 다용도로 쓰실 수 있어 여러 영업과 거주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구억, 평당 이백이십오만 원으로 등기상 소유주가 건강상 이유로 급매로 나와 저렴한 매매가로 나온 건물입니다. 건물이 남향이라 햇볕이 잘 들고 마운틴 뷰가 일품인 하청에 위치한 점, 또 인근 마을과 근접하고 거가대교와 십팔 분 거리에 있어 유동인구가 많고 타 지역 접근성도 좋고 널널한 주차 공간과 지방도 이 차선과 접해 있어 사람들 눈에 잘 띄는 부분까지 무엇 하나 빠지지 않아 부자튜브가 적극 추천드리는 건물입니다.
그럼 건물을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더 자세한 점과 내부가 궁금하시면 다운공인중개사무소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본매물이 궁금하시다면 다운공인중개사로 연락주세요. 현장 안내는 하루 전에 가능하오니 꼭 하루 전에 연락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거제 부자튜브에서는 거제 전 지역 매물을 무료로 촬영 접수 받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